안녕하세요. 세종몽땅부동산의 정진숙입니다. 어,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좀 따뜻한 더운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는데요. 오늘은 제가 세종시 삼 다시 일 생활권에 있는 대평동 지역을 좀 다녀왔습니다. 여기 대평동 같은 경우는요, 삼 다시 일 생활권 지역의 상업용지 부지가 어떻게 나눠져 있냐, 어, 삼 생활권 쪽으로 기준으로 보셨을 땐 수변 상가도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아파트, 대림 이편한 세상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쪽에 아파트 해들마을 기준으로 해서 상가들이 밀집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백, 그, 그 터미널, 그죠? 터미널 인근 밑으로도 해서 코스트코가 입점해 있는 그 주변으로도 상업용지가 밀집이 돼 있는데요. 우선은 터미널 인근에 코스트코에 있는 상업용지 같은 경우는 아직 공급이 진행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그 대림 이편한 세상 이면도로로 해서 대평동 쪽에는 상가 공급이 완료가 됐는데요. 거기는 일반 경쟁 입찰이 아니고요. 제한 경쟁 수분양권이라는 채권을 가지고 그 채권을 가지고 조합을 형성을 해서 상가가 상업용지 자체가 공급이 됐고요. 거기에 대대적으로 가장 큰 대형 상가를 세팅하고 있는 게 어, 해피라움 페스타나 해피라움 블루 그런 업종들이 세팅이 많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삼 다시 일 생활권 같은 경우도 터미널 인근과 종합운동장을 테마로 가지고 들어가 있는 상업용지인데, 아직까지는 아파트는 그래도 입주가 어느 정도 완료가 됐는데 종합운동장이라든가 터미널이라든가 그런 게 아직까지는 미흡해요. 그러다 보니까 상권이 활성화가 많이 돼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상가 공급은 완료가 돼서 상가 건물이 많이 지금 준공이 돼 있는 상태도 있고요. 나대지인 상태도 있고 해서 한번 안내를 해드리려고 다녀왔습니다. 대평동 같은 경우 삼 다시 일 생활권 같은 경우 얼마 전에 들으셨죠? 대림 이편한 세상 같은 경우가 구구인데요. 구구로 공급이 됐는데 분-, 매매 금액이 십이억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오, 대평동에 있는 아파트들의 입지 여건도 굉장히 좋고 아파트 가격도 굉장히 많이 상승이 되는 지역 중에 한 곳인데, 거기에 있는 상업용지들은 아직까지는 조금 시간이 좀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거기를 배후 세대로 보는 것들은 뭐가 있냐면 필지가 되게 큰 것 같은 경우는 예식장도 테마를 잡았었고요. 그 다음에 동물원이라든가 그런 테마를 잡아서 상가 공급을 했고 임대도 완료를 시킨 상가들도 있고, 또 그 바로 옆에는 오피스텔도 세팅이 돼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로지 올상가로만 상업용지이기는 하지만 올상가로만 세팅이 된 게 아니라 오피스텔도 들어가 있고 조금 세종 시민들이 즐길 수 있는 대형 필지이다 보니까 규모가 큰 상가들이 세팅이 된 곳이 삼 다시 일 생활권 대평동 지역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주거보다는 일반적인 상업, 어, 터미널과 가깝다 보니까 상가들이 세팅이 좀 많이 돼 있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상가 세팅으로 인한 이제 그 공급 물량과 주변의 여건과 그 다음에 상업시설이 먼저 세, 공, 준공이 난 거에 대한 그 주변 여건이 아직은 미흡하다 보니까 어, 아파트 가격은 상승을 해서 많이 상향이 됐지만 상가 시장은 어렵기도 하고요. 영상에서 보시겠지만 공실도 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종에서 상가가 굉장히 이제 처음부터 물량도 없었고 공급 물량이 없으면서 많은 분들이 수요가 많았었는데 어, 아쉬웠던 점, 아까 보시면 제가 대리, 아파트가 막 십이억 찍었던 대림 이편한 세상 상가가요. 아쉽게도 근린상업시설 상가 그 비율제에서 그때 당시 해제가 됐어요. 그러면서 세종의 상업용지에 상가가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 단지 상가를 상가 공급 개시를 거의 백구십팔 개 호실을 공급을 했습니다. 그 백구십팔 개 호실이 공급이 아파트 단지 상가에 세팅이 되다 보니까 단지 상가는 사실 근린생활시설 용지이면서도 이제 입점할 수 있는 규모도 조금 정해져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맞은편에 일반 상가들, 제한경쟁 입찰 수분양권으로 공급을 했던 그 일반 상가들조차까지도 같이 상권 활성화를 시키면 좋았으려나 아직은 어려움이 좀 있고요. 그 단지 내 상가가 이렇게 갑자기 규제가 풀리면서 스트리트몰 상가가 세팅이 되면서 사실은 세종시 상가가 전체 면적 대비 원래 개발 계획의 이 점 삼 퍼센트 내외였던 상업용지, 어느 도시 정책과장님과 제가 인사를 나눈 적이 있었는데 도시 전체가 어, 도시 전체 면적의 삼 퍼센트 이내의 상가만 공급이 된다고 하면 임대인도 괜찮고 임차인도 괜찮고 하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그게 굉장히 좋은 생각이라고, 좋은 의견으로 생각을 해서 열심히 상업, 상가 쪽 일도 많이 해봤고 했는데 아쉬운 점은 일반 근린생활시설 용지의 규모를 너무 키워져 버린 겁니다. 그래서 아파트 세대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상가, 거의 상가를 거의 이백 호실을 꼽는다는 건 아무래도 상가에 대한 그런 공급률을 더 올리다 보니까 특히 대평동 일대가 조금 그러다 보니까 대평동 상가가 현재는 현장에서 봤을 때는 많이 어려움이 느껴지고 있는 시장입니다.
어, 대평동 상가는 기본 아파트 세대를 기본으로 두기도 하지만 주변의 여건을 봤을 때는 대전에서 들어오는 초입이기도 하고요. 초입이면서 일반 상업용지들이 조금 넓게 면적이 되게 크게 포진이 돼 있어서 대형 건물이 들어가기는 굉장히 입지도가 괜찮은 데고요. 그걸로 인해서 삼성 서비스센터, 삼성전자라든가 그 다음에 엘지전자라든가 거기 있는 업종들이 지금 현재는 많이 들어가서 입점을 해서 영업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상가가 공실도 많고 상권이 어렵게 형성이 되고는 있지만 그래도 나름 필요한 업종들이 하나하나 하나하나 세종에 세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지금은 세종의 상가를 너무 힘들다고 많이들, 많이들 얘기를 하시는데 힘든 것도 맞지만 뭐가 세, 뭐가 조금 그러니까 얘기가 돼야 될 것 같냐면 임대인분들의 희생이 조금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상, 시장에서 신도시인 시장에서 상권이 활성화가 되고 모든 시장이 원활하게 지장이 될 때는 구도심으로 넘어가는 단계가 있는데 그게 기본적인 십 년이라는 시기를 넘겨야 되고요. 개발 신도시는 개발 계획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 개발 계획이 끝나야지만 상권 활성화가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기 동안 이래도 임차인과 임대인분이 서로 노력을 하셔서 임대인분은 수익을 조금 줄이시고요. 임차인분은 열심히 영업을 하셔서 상권 활성화에 많은 노력을 하시면 저희 세종시 상가도 굉장히 활성화가 되질까 하는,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세종시 상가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 또는 알고 싶은 사항이 있으시면 많은 특색이 있는 상가들이 세종은 많이 포진되어 있거든요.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즐겁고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 세종 몽땅 부동산의 정진숙이었습니다.